안 맞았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제가 파라 할 때는 그 뭐지? 겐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케이.
그냥 오히려 겐지 있으면 그냥 브리기테 고정하는 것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또 하나 정도는 제가 계속 두드려 패니까 진입 못하거든요.
근데 겐지, 애쉬,
겐지 한 발.
확인.
야타, 안, 야타 아나?
겐지 하나.
자랴. 뭐 탱커 하나는 안 보여요?
확인 확인.
애쉬 겐지, 애쉬 겐지. 애쉬 겐지 야타 하나.
겐지 오른쪽 방 들어갔어요. 겐지 오른쪽 방 들어갔고.
방벽 내림.
아, 라인, 라인. 자, 맞아, 맞아.
주방 한번 줘. 하나, 둘, go go go.
겐지 발. 나 개두드려 맞아요 지금 겐지한테.
네, 계속 봐드릴게요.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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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신경 쓰. 우리 라인 녹는다.
라인 필. 쟤네도 라인 녹아요.
나 heal up 해줄게, heal up 해줄게.
애쉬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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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겐지 뒤에, 겐지 뒤에.
하나 힐.
왼쪽.
아, 이걸 캐치했다고?
막았어, 막았어.
겐지 한 발.
겐지 필, 겐지 필. 어?
한번 깨줘요?
아니.
막았는디.
아, 이거 브리기테 있는데도 지금 이제 브리가 방립이 안 되잖아요.
너무 얘 겐지가 대놓고 들어오는데 커버가 안 돼요 지금.
이게.
너무 대놓고 들어오는데 계속 아까 좀
이거 그 뭐지? 주방 빠지면 이속 키고 들어가죠. 대체하지 말고.
겐지 정면.
우리 폭폭폭 조심.
주방 한번 줘.
힐 한 번만.
대지분쇄 있어요.
올라가.
나 비트 on, 비트 on.
고고고고고고. 주방 빠지고.
줘, 줘, 줘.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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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줘야 돼.
라인, 라인, 라인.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우리 라인 1벤, 라인 1벤.
주방 빠져.
빠질게요.
둘, 둘.
보니까 라인 자리야가 아니라 라인 디바.
천천히 앞으로.
아 라인 자리야에서 죽어서 디바로.
1펜 받았어.
한번 비벼야 돼요.
앞으로 갈게요. 근데 방벽 없어요. 나 방벽 없어서 대지분쇄 안 될 거야.
다 먹었다. 안 맞아요 진짜.
나 최대한 비빌게, 최대한 비빌게.
다 따로 놀아 우리. 진짜 한 명도 안 빼고 다 따로 놀고 있어 지금.
인정.
그냥 브리 말고 다른 딜러 해봐요 이거.
오케이.
왼쪽에
한 칸.
앞으로 가볼래요, 이거?
방벽 좀 채우고 앞으로 갈게. 주방 한번 줘.
주방 아껴봐요. 주방 아껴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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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파라한테 줘봐요.
왼쪽 애쉬, 왼쪽 애쉬 조심.
지금 줘봐요.
왼쪽에 밥 조심.
힐러 다 잘라놨어. 반만 잡아.
아, 애쉬 개피, 애쉬 개피.
나 비트 70%.
이거 뒤에 포지션들 조금만 더 라인 방벽 뒤에 있으세요.
자탄으로 빼야 돼.
계속 저 막고 있는데 계속 눕는 거거든요.
이속 너무 키고 있으면 이거 이속 한 번씩 좀 빼줘요. 이속을 너무 많이 킨다.
겐지 못 들어와요.
들어갈 때만 있어요.
상대 못 들어와.
들어갈 때만 있어요.
겐지라서 못 들어와.
쟤네 오른쪽 방으로 가는데요? 오른쪽 방.
오른쪽 확인.
여기 밑에.
네, 다시 돌아왔어.
정면, 지금 정면.
다시 돌아왔어. 일단 눕혔어. 뒤에 눕혔어. 다 눕혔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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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라인 지어놨어.
야타 피해, 야타 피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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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4명 잘라놔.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겐지만 잡아요.
겐지.
겐지만, 겐지를 봐줘.
비트 on이요?
인.
저기 못 빠졌죠? 라인 빠졌고 콜
초월, 초월.
라인 돼지부스 빠졌고.
빠졌고.
답은 있을 거예요.
하나 한 칸.
겐지궁만 있을걸요. 겐지궁 빠졌나?
겐지 내가 최대한 봐줄게 이거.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이거 자리야 자탄에 루시우 공수.
네, 이번에 겐지궁 있을 거예요.
아, 야타 피해인데. 아, 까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뒤로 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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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른쪽에 겐지. 어떻게 이거 밥으로 좀 벌라나?
좀 벌었다.
아, 좀 오른쪽으로 쏠 걸 그랬다.
밥 막아줄게.
겐지 한 칸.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온다. 오른쪽으로 빠져, 빠져, 빠져.
겐지도 오른쪽.
끝났죠?
야타커.
나 자요, 나 자요.
우리 하나 잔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잠깐만.
라인 치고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애쉬자, 애쉬자.
1벤이다.
우리 라인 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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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우리 라인, 아니, 아나 자고 있었어.
네, 나이스.
여기 힐러.
제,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맥크리 나왔어요. 애쉬 빼고 맥크리.
확인.
네네, 안
자탄
자타 안 쓴.
썼어요, 안 썼어요.
안 써서.
안 썼어, 안 썼어.
자타 안 썼어.
오케이, 아프. 아, 야타 필인데, 나이스.
우리
나이스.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요. 파라 힐 한 번만. 왼쪽 방으로, 왼쪽 방으로 다 들어가면 왼쪽 방으로.
떨궈줄게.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응, 내려갔어, 내려갔어.
나 갇혔다.
나 잘못 들어왔다.
2층에 맥, 2층에 맥.
<laughs> 나 잘못 들어.
라인이랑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오, 개아포.
창갈, 창갈, 창갈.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아, 창갈인데.
아, 내 비트, 씨.
나 오지마.
망치, 씨.
겐지 잡았어요. 겐지 잡았어요.
용검도 빠졌으니까.
오, 살았어요.
초월 용검 빠졌고.
어. 자탄 아직 안 썼어.
타는 안 썼을 거예요. 라인 헤드방?
어. 자탄 쓸 때 밥으로 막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들어옴.
자리 잡았어.
하나 잔다.
한 대 때려.
라인 부조화예요.
주방 좀.
라인 날릴게. 라인 안으로. 아니,
방벽 좀 채워.
아이고.
왼쪽에 뭐 있다. 왼쪽에 겐지 있다. 겐지.
근데 겐지 있어요.
그치? 아, 나.
정면에서 그냥 저경이 쏠.
나도 없어요. 나도 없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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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힘내, 내 밥! 둘자, 둘자. 상대 뒤로 다 짜.
어그로 보여.
아, 나 철 빨리 하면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 다 타는 중.
저쪽 돼지 분사 아직 안 빠졌어.
아, 미친놈. 나이스, 나이스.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살았다, 살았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부조화야.
라인피, 라인피.
부조화야. 녹여, 녹여, 녹여. 겐지 부조화.
야타스 예.
우리 자리
겐지 겐지
우리 왜, 아, 얘 죽어.
죽는다, 자리 죽는다.
남은 시간 30초.
아, 철 있는데, 씨.
야, 공모 쓰고 죽는 게 너무 큰데, 계속.
비빌 수 있어?
겐지 있음?
비비인 중? 일단 비비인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궁 있음, 나 궁 있음.
한 번 더 비빈.
<laughs> 고민나는데.
아, 한 번 더 들어가네.
아, 몰라. 아, 비벼, 비벼, 비벼! 추가 시간만, 추가 시간만.
밤은 나야.
눕혔는데? 힐러 다 눕혔는데?
힐러 터졌다, 저기.
두 명 잘랐어, 두 명 잘랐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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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봐봐, 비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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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들어갔어, 밥 들어갔어.
밥, 제발, 밥!
비비기만 하면 돼, 이거.
밥 존나 열심히 해, 밥! 나이스, 나이스!
비빈.
호그야, 가자. 가자, 호그.
포커싱, 포커싱!
호그 가자.
겐지, 겐지.
어, 송하나, 뭐야, 이거.
겐지, 겐지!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망치가 컸다, 이거. 확실히.
점수 0대 2. 공수 변경.
미는 게 문제다.
공격을
가봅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까 뭐야, 우유님이 불이 뺐을 때 나도 야타 드는 게 맞았을라나요?
모르겠어.
루슈 들고 따로 이득을 못 봤으니까 그냥 야타가 헐나왔겠죠.
함께일 때
그냥 잘 쓰면, 아, 루시 좋긴 한데.
루시우는 3일 때 쓰는 게 제일 나은가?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오케이.
<laughs>
시작까지 30초. 안녕하세요.
팅팅팅.
방벽 씌웠어요.
하여튼 제가 적이었으면 한 두 번 죽으셨어요. <laughs>
에? 못 들었어.
아니요, 아니요. 별거 아니에요.
아 지금 딜교 넣는 건가요 이거?
<laughs>
딜교인가 이거?
왼쪽으로 나갑니다.
아니, 야타?
잠깐만요. 저희 지금 블루님 지금 안 움직이는 중. 됐다 됐다.
아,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디 있어요, 쟤네들? 누군가? 아니네, 애쉬 겐지? 일단 조심. 이거, 2층에 겐지 있어요.
네, 수리탄 빠졌어.
애쉬 컷.
2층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애쉬 없어요. 애쉬 없어 쟤네.
오케이. 좀 더 밀게요.
라인 지어놨어.
망치 이거 방벽 딜 넣어봐요. 방벽 딜.
야타 없어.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야타 없어. 아니 쟤네 두 명 없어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야타랑 컷.
라인필?
나이스. 이거 엉켰다.
야 아나 없어. 아나 없어.
근데 자리야 필. 자리 한 칸, 자리 한 칸, 자리 한 칸.
아나 없어. 힐러 하나도 없어. 힐러 하나도 없다고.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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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리야 잡았어.
자리 너무 빨라. 자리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나이스.
아, 비비면서.
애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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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저가 달린 거.
애쉬 좀요? 안 비비나?
겐지 이쪽, 겐지 이쪽, 위도
뭐네?
한 명 도는 거 같은데?
쪽. 여기 여기.
겐지만 돌았다.
아나도 돌아.
막았어, 막았어.
겐지 필, 겐지 필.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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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야타 필.
힐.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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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개피, 라인 짤.
라인 필, 나이스.
좋았다.
똥 꼬이고 있을 건데.
아니 없어. 꼬이는 거 없음. 궁 켰는데 없었어요.
어, 오케이.
위도 궁 켰었는데 없었어.
야타가 화물 밀게요.
뽕만.
뽕은 빠졌어.
뽕만 썼어.
아, 망치도 아까 썼었어. 망치도 아까 썼었어.
아, 망치도 썼어.
아, 근데 망치는 찼을 것 같아.
망치. 아니야, 안 차요.
아까 써갖고.
안 찼어요. 안 찼어요. 내가 더 빨리 차.
하나 컷.
힐 안돼, 힐 안돼.
확인. 뒤로 뺄게요.
HP인데 까비? 2층에 겐지 조심, 겐지 조심.
앞으로 좀 나가. 좀 빠질게요.
겐지 필. 겐지 필.
팔, 팔.
홍 아니에요, 홍.
야, 이거 살려볼게, 살려볼게, 살려볼게.
라인 조심해. 슬슬 슬슬 라인부터 잡아요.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laughs>
돼지부터 조심하고.
자리 필 빠지.
라인 거의 다 왔어요.
하나 봐.
아, 나 수면 당했다.
라인 왔어요. 앞으로 쭉 밉시다.
오른쪽에 자리야 있어. 오른쪽에 자리야 있어.
라인필, 라인필.
라인 자연, 라인은 가능? 라인 가능?
오른쪽에 겐지.
아나필, 아나필.
나 잔다.
2층에, 오른쪽 2층에. 맥겐지야, 맥겐지.
겐지필, 겐지필. 힘에 빠짐.
오른쪽에 하나.
나이스.
다시 갑시다. 어?
라인필, 라인필.
좀 밀면 되겠다. 밀면 되겠다. 천천히 밀어요.
자리필, 자리필.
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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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 필.
아, 케어 너무 좋았다.
야타 필. 야타 앞에 필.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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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야타 필.
맥필, 맥필, 맥필.
맥필.
어, 나도 거의 다 왔어요.
라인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나도 거의 다 왔어.
타는 중, 라인 타는 중. 상대 라인 타는 중.
힐 중이에요, 힐 중이에요.
방벽 깨는 중.
아, 초월 또 돌거든? 초월 또 돌아, 초월 또 돌아.
뒤에는 누웠어. 뒤에는 누웠는데.
라인필, 라인필.
방벽 깨졌어. 방벽 깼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이거 셀프 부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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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아, 괜찮아.
파라 왼쪽에.
바로 필.
이저
나이스.
힐 한 번만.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야타, 야타 좋아. 하나만 끌어. 겐지 여기. 핑계.
나오긴 좋겠다.
겐지 반피.
나 초월 있습니다.
점프.
나 잤다.
잠깐만.
땡겨봐요, 땡겨봐요, 앞으로. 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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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
아, 안 돼, 안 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우리 글로 못 땡겨.
안 돼. 이러면은 저기 콩 많이 뺐다.
내 궁 개많이 빠지, 개많이 빠지.
어,
뽕에 용검의 망치 3개.
클레언이 못 당겨줬어. 그거는 너무 너무 왼쪽이어서.
나 써도 거리가 초월 바로 안 닿는 거리일 것 같아서 안 썼어.
난 제 궁 3개 빠지.
괜찮아. 우리가 이득이야. 사실.
네, 궁 많이 빠졌어요.
결과적으로 좋아서.
겐지 반피. 오케이.
잠깐만. 예, 갑시다.
옵스.
하나만 잘라보.
오케이.
2층에 겐지. 겐지 있어요, 겐지. 파라 안 보여요? 아니, 판 먼저 보내볼까요, 저 궁.
파라 저한테 뭐.
겐지 우리 뒤, 뭐, 바로 머리 뒤.
왼쪽에 다.
아, 계속 좋아 다 가지네, 달아났네.
천천히 천천히.
Back, back, back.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녹았어.
파라커 파라커.
파라 피해, 파라 피해. 파라 피해, 파라 피해.
아, 괜찮네.
이거 2층 한번 먹고 갑시다.
아,
방금 같이 자탄 끼고 나서 안 죽으면 그냥 초월 쓰면 돼요 그거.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알겠습니다.
2층은 먼저 먹읍시다. 2층 먼저 먹어요. 이거 왼쪽으로 오세요. 왼쪽으로.
아, 왼쪽, 왼쪽. 가게, 가게. 가고 있어요.
왼쪽으로. 넘어가요, 넘어가.
네, 제가 걸음이 좀 느려요.
갑시다.
나이스. 벌써 다 온 것 같아요.
힐 밴 조심.
뒤로 빠져봐. 방벽 없어?
야타카?
Nice.
겐지 나올 수 있어?
오케이, 나이스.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Push, push, push.
아니 힐 밴.
라인 힐 밴.
빨리 가줘야 돼. 나 죽는다.
이거 안 쓸게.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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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초월 안 쓸게. 아, 이거 초월 안 쓸게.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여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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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피해, 아나 피해.
아나 짜, 아나 짜.
파라만 잡으면 돼.
파라 어디지? 죽어있구나. 디바, 디바.
이봐.
디바 나옴.
라인 아직 돼지분대 있어.
얘네 초월 있죠? 얘네 초월 있죠?
이거 초월 제가 빼볼까요? 밥으로? 아, 잔다.
막았어, 막았어. 녹았어.
아,
되나? 이거 되나?
아, 겐지 반피.
아나가 녹았네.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상대 힐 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아, 탱커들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나이스, 나이스. 밀겠다, 밀겠다.
그냥
앞에, 앞에, 앞에. 하나 남았다.
어머, 어머, 송아.
포커싱 풀어봐, 포커싱 풀어봐, 풀어봐.
Nice, nice.
나이스. 어.
Nice, nice.
아, 초월 미스가 좀 아쉽구만.
마지막에 비빈 건가?
그죠. 어, 뭐지?
콩스? 어, 콩스.
어, 뭐지? 어? 다음에 여기서? 겐지 빡! 야.
<laughs> 아,
<laughs>
난 킬 로그는 내 거.
콩스?
알죠?
아.